Olá, bom dia. 김여행작가입니다. 오늘은 Barcelos에서 Ponte de Lima까지 19km를 걷습니다. 거리는 길지 않은데 고도 약 400m의 산을 두 개를 넘고 또 비가 오고 추워서 걷기는 어려운 그런 날이었습니다. 또 이 마을 마을 다니는 그 길이 도로가 아주 좁습니다. 그런데 양 한쪽에 배수로가 있고 차가 다니는데 차들이 어찌나 빨리 다니는지 순례자들이 걷다가 막 옆으로 비켜서야 하는 그런 애로도 있고, 물이 넘쳐서 무릎을 차는 거는 개천을 건너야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오늘 걷는 그 지도상의 위치는 포르투에서부터 북쪽으로 북쪽으로 가서 이제 거의 포르투갈의 제일 북쪽, 그러니까 스페인 국경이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절기는 부활절 주간이라서 저렇게 시골 십자가에도 부활을 나타내는 흰천을 밝은 색을 널어놨습니다. 포르투갈 길을 걸으면서 스페인, 프랑스 길과 비교해보면은 차이가 좀 납니다. 우선 포르투갈 길은 큰 산, 넓은 들이 없습니다. 제주도 올레길처럼 오밀조밀 시골 마을을 굽이굽이 돌아다닙니다. 길도 좁고요. 돌길이 좁아서 또 어떤 기암 괴석이나 사막 같은 것도 없고요. 또 주택들이 그렇게 견고한 돌집이 아니라 막 블럭이나 목조 같은 걸로 지어서 좀 가벼운 맛이 들고 합니다. 이 보이는 것은 올레오스라고 이 동물들의 건초 보관 창고입니다. 이건 스페인과 비슷합니다. 농촌에 있는 건조된 사료 보관소입니다. 이 폰테 데 리마라는 도시 이름은 리마 강의 다리입니다. 그런데 이 과거에 8세기에 이슬람 세력과 전쟁을 했고 또 18세기에도 나폴레옹군과 전쟁을 했고 그러한 군사 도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심에도 저렇게 군사 전투 지휘소를 겸한 바라크 이런 요새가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옆에 있는 건물들을 보면 바로크 시대 이후에 아주 건축미가 아주 좋은 건축들이 저렇게 즐비하고 있습니다. 성당도 많이 있는데 스페인과 마찬가지로 작은 성당들은 문을 걸어 잠궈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날 비가 오고 으실으실 추워서 저와 이 독일 형님 같은 노인하고 또 부인하고 같이 걸었는데 빨리 어디 숙소에 들어가서 따뜻한 목욕을 하고 음식을 먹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며 참 부지런히 뚜벅뚜벅 걸었습니다. 이 Ponte de Lima는 이 로마 시대 때 만들어진 그 다리를 14세기에 보수, 개수한 다리입니다. 저렇게 옛날 군사들의 모습을 조형을 만들어 놔서 이곳이 군사도시였음을 더 상기시켜 주는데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한국 순례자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면 이 중심가인 이쪽 강변에서 저 다리를 건너가야 알베르게, 즉 이곳에서는 호스텔이라고 하는 숙소가 있습니다. 저기 지금 보면은 다리 끝에 흰 성당이 보입니다. 바로 성당 옆에가 알베르게 숙소인데 들어가 보니 아주 큰 홀로 된 하나의 방인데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아주 작은 이동용 그 전기 히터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마치 그 로봇 청소기처럼, 근데 그것이 상당한 온기를 내줘서 이것도 상당히 춥지 않게 하루를 잘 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날 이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이 친구들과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식사, 이것이 또 포도주의 산지입니다. 그래서 아주 즐거운 저녁 식사, 마침 저렇게 아주 작은 이동용 히터가 나그네 한기를 덮여주었던 소중한 추억이 있습니다. 오늘 Ponte de Lima, 리마강의 다리라는 작은 그러나 오래된 포르투갈의 도시를 순례 중에 돌면서 좋은 추억을 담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애청 감사합니다. Obrigado.